별빛 아래 데이트 편. 다녀왔습니다.
그래, 어서 오너라, 마루코.
와, 오늘 간식은 딸기 케이크예요?
그렇단다. 오늘은 특별히 언니 친구가 놀러 왔거든.
아이, 어쩐지 <laughs> 엄마가 꽤 무리하셨네요.
무리는 뭐, 어서 손 씻고 와.
예, 맛있겠다. 맨날 언니 친구가 집에 오면 얼마나 좋을까.
하여간 그렇게 좋니?
<laughs> 맛있어요.
달콤하고 참 부드럽구나.
평소엔 간식을 포크로 먹거나 하지는 않잖아요. 케이크를 먹을 땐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다니까요.
아, 마치 영국 신사가 된 것 같구나.
모르긴 몰라도 지금쯤 언니도 친구 앞에서 한껏 새침 떨며 먹고 있을걸요. 호호호호, 역시 케이크는 홍차랑 먹어야 제맛이지. 할 게 뻔해요.
네가 그러는 게 아니고?
맛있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는 건 다 언니 친구 덕분이에요. 아, 고맙다고 인사해야지.
<laughs> 말도
응?
어?
안 돼.
1년에 한 번뿐인 기회일지도 몰라. 견우랑 직녀처럼 말이야.
정말 그럴까?
누구 얘기지?
잠깐만.
코야마가 싫다면...
호야마라면 언니네 반에 있는 잘생긴 훈남 얘기인가 봐요.
그게 누군데?
응. 문 밖에서 뭐 하고 있었어?
그게 실은...
마루코랑 둘이 코야마 얘기를 하고 있었단다.
에? 할아버지!
뭐야, 우리 얘기를 엿들었잖아.
아, 실은 언니 친구한테 인사를 하려다가 근데 얘기 소리가 들려오지 뭐야.
마루코, 그동안 잘 있었니?
언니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래, 나도 네 덕분에 배불리 잘 먹었구나.
네? 전 무슨 얘긴지.
언니가 안 왔으면 딸기 케이크는 구경도 못했을 거예요.
응?
그럼 내일 또 보자.
응, 내일 만나자.
와, 내일도 또 오는 거예요? 신난다.
어?
이런 애 말 따윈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조심해서 잘 가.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응.
왜 그래 언니?
몰래 엿듣는 버릇은 대체 어디서 배웠어?
일부러 엿들은 게 아니었다고.
게다가 내 친구 덕분에 케이크가 어쩌고 저쩌고 그랬잖아.
언니도 케이크는 1년에 한두 번도 먹기 힘들다고 했으면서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다고 그러는 거냐?
1년에 한 번뿐인 기회라고 그랬잖아.
뭐라고? 내가 언제 그런 말을... <laughs> 너도 참, 그건 케이크에 대한 얘기가 아니었어.
그럼 뭔 소린데?
너랑은 상관없는 얘기라고.
아, 그러고 보니 견우랑 직녀가 어쩌고 코야마가 저쩌고 그랬던 것 같은데.
너 정말 몽땅 다 엿들었구나. 그래도 안 돼. 절대로 안 데려갈 거야.
뭐? 어디 가? 그렇구나. 헤헤. 그 오빠랑 어딜 가나 보지? 그런 얘기였구나. 혹시 데이트?
데이트라니! 절대로 그런 거 아니야. 쓸데없는 상상하지 마라. 데이트라니, 나 원참.
어딘가 좀 수상한데.
신경 끄라니까, 너 정말.
아, 저기.
아, 요시코 언니.
하나, 둘,
미안해. 잊고 간 게 있어서.
네.
<laughs> 실은 내일 별을 보러 가거든. 마루코 너도 같이 갈래?
물론 좋아요.
그건 안 돼. 절대로 못 가.
왜 안 돼? 요시코 언니도 같이 가자고 했는데.
시끄러워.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
치, 맨날 나만 안 된대.
내일은 아주 특별한 날이란 말이야.
에?
사실은 코야마가 천체 망원경을 가지고 있다면서 내일 친구인 네기시랑 같이 별을 보러 갈 예정이래. 그래서 우리도 같이 가자고 초대받은 거라고.
아, 네기시 오빠라면 못생겼지만 마음은 좋은 그 오빠?
근데 코야마를 좋아하는 요시코가 부끄럽다면 망설이지 뭐야.
에? 좋아하니까 친해질 수 있는 기회 아니야?
그래서 같이 가자고 설득하던 중이었어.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라고 말이야.
아, 그랬구나. 좋아, 알았어. 그럼 나도 응원하러 갈게. 요시코 언니랑 코야마 오빠가 친해지게 도와주면 되는 거지?
마루코, 네가 빠지는 게 도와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절대 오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지 뭐예요.
도와주려는 건데 왜?
<clears throat> 내가 방해꾼이라나요? 이상한 소리나 쓸데없는 말을 할 거라면서요.
그럼 나랑 같이 갈래, 마루코?
네?
별빛 아래서 둘이 데이트를 하자꾸나.
아무래도 언니네가 훨씬 재밌을 것 같은데.
에?
뭐라고? 절대로 안 된다고 했지?
그치만 내일은 7월 7석인걸. 견우랑 직녀가 1년에 한 번 만나는 날. 그쵸?
그럼 그럼 연인들을 위해 응원해야 하고 말고. <laughs>
<laughs>
아무래도 수상해. 뭔가 숨기고 있는 거 맞지?
오해 마. 난 그냥 할아버지랑 별을 보려는 거야.
그래, 우리도 망원경을 가져갈 거란다.
할 수 없지 뭐. 그치만 절대 우리를 아는 척하면 안 돼요. 100m 이상 떨어질 거라고 꼭 약속하세요, 네?
약속할게, 언니.
<laughs>
<laughs>
다른 꿍꿍이가 있었군. 그 다음 날.
참 좋지.
역시 해가 지니까 좀 추운데.
그런 것 같아.
왜?
어때? 여기면 되겠지?
아, 여기라면 다른 불빛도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별똥별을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멋지겠다. 요시코, 너도 그렇지?
와, 바로 저기서 별을 보기로 했나 봐요.
자, 그럼 우리도 여기서 잠깐 쉴까?
쉬고 있을 틈이 어딨어요. 언니네를 관찰해야죠.
그거라면 걱정하지 말거라. 짜잔, 망원경.
되게 작네.
보름달 예쁘다.
은하수는 저쪽일 거야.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야. 이 정도면 별을 잘 볼 수 있겠다.
응? 내가 못 살아. 100m 이내로 접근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래, 사키야?
별거 아니야.
자, 이번엔 너희들이 망원경으로 볼래?
응, 난 괜찮으니까 요시코 네가 먼저 봐.
밝은 별빛 아래 젊은 연인들이라. 부럽구나. 너무 낭만적이야.
어디 이쪽이 직녀일 테니까 이건 견우가 분명해.
정말 대단하다. 별자리표를 가져왔구나.
<laughs> 혹시 필요할까 해서.
별자리 표가 있으면 헷갈리지 않을걸. 근데 여름의 대삼각형은 어떤 건지 아니?
그건 말이야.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오른쪽에 빛나는 게 직녀성인 베가야. 그리고 왼쪽에 견우성인 알타이르가 있고 그 위에 있는 게 백조자인 데네브야. 그 셋을 연결하면 삼각형이 되잖아. 그게 여름의 대삼각형이야.
그래? 그렇다면 그 안에 견우랑 직녀가 있는 거구나.
아, 오른쪽에 있는 게 직녀성인 베가, 왼쪽은 견우성인 알타이르야. 천체 망원경으로 볼래?
응.
아주 좋아. 분위기 good이로구나. <laughs> 아이? 하여간 저 오빠는 분위기 깨지게 입이나 해 벌리고 아무리 봐도 못생겼어. 여기도 한 명이 있잖아.
마루코, 하늘의 별을 보렴 정말로 예쁘지?
에? 아, 진짜 예뻐요. 마치 하늘에 별사탕을 뿌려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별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그림이 떠올라요. 하늘에도 여러 가지 동물이 살고 있네요. 아, <laughs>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요. 어이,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왜 그래요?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유유유유유유
이게 뭐예요?
UFO요?
UFO UFO.
진짜요? 대체 어디요?
저길 봐, 빨갛고 파란 불빛이 저쪽으로.
하하, 저거요? 저건 UFO가 아니라 그냥 비행기예요.
정말 미안해. 마루코랑 우리 할아버지까지 따라와서.
아니야, 난 괜찮아.
많으면 많을수록 즐거운 걸 뭐.
하여간 눈치 없기는. 오빠는 사람은 좋은데 뭘 좀 한참 더 배워야 할 것 같아.
에?
마루코, 너 그만 집에 가면 안 되겠니?
아니야, 난 괜찮아. 마루코, 망원경으로 한번 볼래?
<laughs> 우와, 멋지다!
저기 봐, 별똥별이야.
뭐?
그런데 무슨 소원을 빌었어?
비밀이야. <laughs>
별똥별을 보고 소원을 빌면 꿈이 이루어진다는 얘기가 있던데 정말이에요?
오, 그렇단다. 사실은 나도 소원이 있는데 다시 한번 별똥별이 떨어지면 좋을 텐데.
와!
제발 제발 오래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큰 소리로 빌라는 얘기는 없었는데.
아하.
그럼 다음에 또 보자.
그래, 또 보자.
그래, 안녕.
그래, 안녕.
그건 그런데 언니, 오빠들이 다음번에 별을 보러 천문관에 같이 가자고 초대하던데.
너란 앤 정말 못 말린다.
가도 돼?
잠깐 실례할게. 뭐야, 너 혼자 그런 초대를 받다니 요시코한테 미안하잖아.
그런 게 아니라 다 같이 초대받은 거라고.
뭐?
그러니까 언니 또 별 보러 같이 가줄 거지?
나도 제법 도움이 될 때가 있다니까. <laughs>
<laughs> 드물긴 하지만.
별빛의 소원을 담아서 별똥별의 소원을 빈 효과가 나타나길 바라는 요시코였다.